우리 학교는 매 학기가 끝날 때마다 한양인 포털에 적힌 학생의 주소로 성적표를 보내왔습니다. 보호자 주소를 첫 번째, 현재 살고 있는 주소를 두 번째, 주민등록상 주소는 세 번째 순서로 성적표를 발송합니다. 이때 윗순위 주소가 없는 경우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포털에 신상 정보가 잘못 입력되어 있는 경우 학교가 성적표를 엉뚱한 곳으로 보내거나 아예 발송할 수 없는 문제가 생깁니다. 성적표에는 학점과 신상정보 등 민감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적표를 본인이 받지 못하는 문제가 생겨 개인정보가 제대로 보호되지 않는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종이에 쓰여진 성적표가 제가 모르는 사이에 배송이 되면 뭐 개인정보 같은 것도 유출될 수 있고, 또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에 와서 성인이 됐는데 제 성적표가 제 손에 먼저가 아닌 부모님 손에 먼저 들어간다는 건 솔직히 성인, 성인으로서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학사팀에 따르면 한 학기에 일반 우편 만 오천여 통과 등기 우편 오백여 통이 학생들의 주소로 보내집니다. 하지만 반송되는 경우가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학부모가 본인의 성적을 보는 것을 원치 않는 일부 학생들이 포털 신상정보에 엉뚱한 주소를 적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사팀은 성적표 우편 발송을 대신해 학부모 인증을 통한 성적 확인 제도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확정된 바는 없지만 학생 동의하에 부모님이 인증번호를 받아 성적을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유력합니다. 학사팀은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는 대로 포털을 통해 공지할 계획입니다. 학교는 이번 학기부터 우편 발송과 학부모 인증 제도를 동시에 운영하는 시범기간을 거쳐 내년 일 학기부터 우편 발송을 완전히 끝내기로 했습니다. 성적이 원치 않는 사람에게 보여지는 문제가 일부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학생들의 반응이 어떨지 주목됩니다. HUBS 이혜주입니다.